엉아 다음에 올 때까지 잘 숨어 있어. 들키지 말고. 안녕. 잘 있었어? 아유, 일주일 동안 얘들이 지금 요렇게 너무 안 크네요. 자, 이제 시작입니다. 누가 다행히도 얘들을 발견을 못했네요. 자, 지금부터 시-, 진짜 실시간으로 하나씩 찾아봐야 되는데, 지금 막 도착해가지고 요 휴대폰을 켜가지고, 아, 지금 눈에, 어이쿠. 자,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자, 이게 능이가 생각보다 빨리 안 커요. 자, 일단은 맛배기로 먼저 좀 찍고요. 아, 지금 쉬지도 않고 하루 이곳으로 왔기 때문에 잠깐 좀 쉰 다음에 계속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요건 그나마 좀 그래도 크기가 좀 크네요. 아, 오늘은 뭐 너무 여유가 있습니다. 오자마자 좋은 소식을 봐가지고 오늘은 이제 요거 하면서 제가 맨날 강조했던 지도로다가 찾아보고, 지도로다가 그 능이 적소를 예상한 데를 저번 주에 원래는 제가 간다 그랬었는데 못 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꼭 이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요거 확인하고, 항상 있는 거에 만족하면 안 되더라고요. 보면 시간 남고 여유 있을 때 이 개척 산행을 통해서 자기 구간기를 더 넓혀 가야 돼요. 이것도 오늘 사실 참 운이 좋은 겁니다. 네? 다른 분들이 다 할 텐데 제가 먼저 발견해서. 야, 이 동네 진짜 대단합니다. 여기 저번 주 왔을 때 너무 어려가지고 제가 그 봤던 데만 보고 지금 그 이제 주변을 더 이제 스캔하는데요. 아우, 이거 뭐 작년 저, 저번 주에 못 봤던 이런 것들이 참 오늘 참 운이 좋습니다. 황당합니다. 지금 능이를 밟고 지나갔어요, 제가. 아, 참, 황당. 이 색깔이가 지금 어두, 여기 지금 화면상에는 밝은데요. 아우, 너무 어두워가지고 지금. 자, 능이를 밟고 다닙니다, 지금. 자, 지금 능선을 넘어가다가요. 여기 날 것 같지 않은데 이게 나오네. 희한하네. 어디 보자.
아이고. 자, 여기는 진짜 이상합니다. 나올 것 같지 않은데 이게 나오네. 스캔 해봐야겠네, 스캔. 자, 여기 지금 개척 중인데요. 자, 이 동네 희한합니다. 응? 여기는 제가 이 동네는 진짜 시-, 이해가 안 가요, 이해가. 그냥 뭐. 자, 이 길은 처음 가는 길이라 지금 개척을 하면서 가는데요. 어우, 도 아니면 뭐죠 이런데. 예? 사람이 안 다니는 길은 어, 아무것도 없거나 아니면 대박이 되든가. 어우, 제가 오늘 여기 진짜 개척인데, 아, 제가 예상한 대로 그 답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꼭 바랍니다. 하긴 올해는 보니까 강아지들도 뭐 능이 하나씩은 다 물고 다닐 것 같아요. 예? 송이는 아직 안 나와봤는데 아마 집집마다 저 강아지들 보면 능이 하나씩 물고서 능이 능이 <laughs> 그러고 다닐 것 같아요. 자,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잠깐 쉬는 시간입니다. 자, 소나무가 아주 좀 멋있게 나와 나 있네, 그죠? 느낌에 인다 송이 좀 놔줘야 되는데. 자, 이놈의 일기예보가 로또예요, 로또. 일기예보가 존나게 안 맞아요. <laughs> 아이고, 뭐 비 안 온다 그러더니 또 여기 비가 오네요. 다행히도 가방에 보니까 우산을 넣어놓은 게 있네요. 야, 오늘 참 시원합니다. 비도 적적하게 오고, 뭐 이런 날은 비 맞으면서 다녀도 시원해가지고 아주 산행하는데 딱 좋습니다. 자, 이제 목적지로다가 이동 중인데요. 제가 오늘 진짜 예상한 포인트가 꼭 맞기를 바랍니다. 제가 예전에 그 올렸던 능이 포인트 그 환경 조건 다섯 가지 플러스 마지막 결정타, 그러면 도대체 한 방에 그 지역을 지도만 보고서도 찾을 수 있는가를 요번 실험에서 제가 꼭 확인하고 싶습니다. 기대 한번 해보시죠. 와, 지금 포인트를 찾아가고 있는데요.
지도상에는 분명히 느낌이 좋았는데 막상 현장에 와보니까 아유, 이게 또 제가 제일 싫어하는 돌밭입니다. 돌밭. 돌밭을 얼른 탈출을 해야 되는데 가도 가도 돌밭만 나오네요. 가능성이 자꾸 없어지는 건가요, 오늘 이 차는? 자, 일단 뭐 가는 길이니까, 아이고, 이렇게 옆으로 타다가 저런 바위 능선이 나오면 힘들어집니다. 밑으로 한번 쭉 빠졌다가 또 다시 올라가야 돼서. 자, 계속 가겠습니다. 와, 제가 딱 봤을 때 지금 예상 포인트 지점에 왔는데요. 아, 냄새는 꼭 날 거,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뒤져보겠습니다. 황당한 일이 생겼네요. 지금 그 말 끝나자마자 또 여기는 진짜 개척입니다. 이게 지금 본능이는 아닌데 개능인데 제가 일반적으로 보던 개능이하고 틀립니다. 자, 제가 개능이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. 쓴 개능이가 있고 좀 덜 쓴 개능이가 있다 그랬는데, 어우, 이것도 <laughs> 이게, 이게 능이였어야 되는데, 이거 개척지인데 지금. 와. 자, 이거 여기 일단 요거 확보하고, 여기 지금 제가 예전에 항상 얘기했죠. 지금 뻥 뚫려 있죠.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요 나무, 요 나무, 요 나무 지금 딱 간간이 간격이 한 이 미터, 일 점 오 미터씩 간간이 있고, 여기 지금 돌 마사토 있고, 낙엽층은 경사가 져가지고 별로 없고요. 자, 토양도 지금 걸추 맞습니다. 제가 여기 그리고 하나 이제 결정타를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, 아, 제가 좀 전에 왔을 때는 계속 돌무더기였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 안 드리는 결정타가 하나가 있어요. 그거는 아직 제가 공개할 단계가 아니고요. 제가 그래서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제가 기존에 말했던 거 플러스 한 가지 결정타가 있더라고요. 단순히 이제 능이가 한 개, 두 개 나는 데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 능선 자체가 집단으로 다 서식하는 집단 서식지를 제가 찾으려고 지금 여기로 온 겁니다. 제가 오늘 분명히 이거 예상이 맞으면 진짜 지도만 쳐다보면 그 넓은 지역의 포인트가 어디라는 걸 제가 여기 지금 확인하고서 온 거거든요. 아까 올 때는 돌무더기를 만나가지고 제가 실망을 했는데, 여기 지금 가까이 오면서 제가 요 부근은, 그러니까 요 부-, 근처에 어디 있는 건데, 그래서 제가 여기서 확신을 가지고 이제 여기를 뒤졌는데 일단은 능이가 안 나오고 이게 먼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희망을 한번 걸어봅니다.
자, 이거를 지금 한 입 깨물어 먹어봤는데 쓴내가 없네요. 자, 본능이하고는 약간 아우, 조금 쓴맛은 있는데 <laughs> 쓰다. <laughs> 쓴맛이 있어. 근데 오리지널 개능이는 진짜 쓰고요. 개능이 중에도 약한 그 덜 쓴 개능이가 있습니다. 요게 지금 모양새가 제가 예전에 올렸던 거하고 조금 틀려요. 특이하게 여기 옆으로다가 이렇게 이런 모양들이 있네요. 그죠? 죽지는 않겠죠 뭐. 아, 또 간만에 또 능이 나오네요. 여기는 처음 온 데인데, 와, 이렇게 깔려 있네. 여기도 또. 지금 이제 막 비가 와서 날이 좀 어두워져 가지고, 자, 이제 철수를 슬슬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마지막 포인트 점검하고 있습니다. 자, 하트가 있네. 하트. 얘들 잘 크라고. 엉아 다음에 올 때까지 잘 숨어 있어. 들키지 말고. 알았지? 이놈들. 엉아가 이렇게 비 오니까, 자, 비 피하고. 다음에 엉아 올지 안 올지 모르지만 잘, 아이고, 여기도 있네, 이놈. 잘들 있어. 빠이빠이. 자, 이제 산행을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. 아유, 오늘도 뭐 어영부영 여섯 시간 정도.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 분, 여섯 시부터 타가지고 여섯 시간 탔네요. 자, 비도 오고 날씨도 오늘 뭐 선선한 게 아주 산행하기 좋았습니다. 자, 산 다녀 보니까 뭐 들리는 소식도 있고 뭐 산 전체가 풍요로운 한 해 같아요, 오늘은. 그래서 산에만 들어가면 누구나 손쉽게 능이를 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